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제 문학 그 오답 정리하면서 궁금한 거 질문하는 거 답변만 하면 되지?
네.
네, 질문하십시오. 1번.
이거 정지용 향수랑 고향이랑 비교를 한 건데 정지용 향수 중에서 함부로 쏜 화살이라는 그게 있는데 여기서 뭐랑 비슷하냐고 했는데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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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저는 화살이 이렇게 날아가는 성질이 있잖아요.
어릴 때 쐈다는 거죠. 어릴 때 함부로 썼다는 것은, 함부로라는 것은 이렇게 젊으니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게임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 함부로 쏜 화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쏜 화살은 어떻게 보면 세월일 수도 있거든요. 세월. 그러니까 세월을 함부로 사용했다. 함부로 쏜 화살. 화살은 어떤 목적을 향해서 세월을, 그죠? 활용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맞겠죠. 함부로 쏜 화살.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쐈으니까 이걸 다시 찾아와야지 다시 또 쏠 수 있죠. 어떤 향에서. 그래서 찾으러 다닐 수밖에 없었고. 근데 실제로 어릴 적에 화살을 만들어가지고 허공에다 이렇게 쏘고 얼마나 나가나 이렇게 쏘기도 하거든요. 근데 휙 쐈는데 상징적으로는 세월을 뜻하고 함부로 살았던 이것저것 해봤던 이런 걸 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놀이도 그 놀이처럼 화살 만들어서 쏜 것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건 이해됐죠? 그런데요?
그래서 유사한 의미를 지닌 걸 여기서 찾았어야 했는데 저는 그래서 구름이라고 썼죠.
예. 이게 구름, 떠도는 구름은 자기 자신을 얘기하죠. 화자 자신.
네.
그러니까 방랑자나 방황하는 이런 걸 얘기하죠. 정착이 안 되는, 방황할 수밖에 없는 존재죠. 바람이 불면 떠돌 수밖에 없는. 그런데 이제 화살은 그 본인 자체는 아니죠.
네.
그러면 유사한 구조는 뭐래요?
어린 시절에 불던 풀피리 소리요.
이게 어린이를 중점으로 한 거네요. 그러니까 어릴 때 이제 아이들이 착각한 게 뭐냐면 어릴 때 풀피리를 불었을 때는 소리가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풀피리가. 풀피리를 불었을 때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어릴 때는 기분이 좋고. 왜? 어리기 때문에 감정의 종화가 잘 돼가지고 풀피리 소리가 삐삐삐삐 하면 기분이 좋았는데 어른이 돼서 풀피리 부는 능력이 떨어졌냐? 그건 아니다는 거죠. 소리는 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그 어릴 때처럼 그렇게 흥겹게 들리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흥겹게 들리지 않는 것을 입술이 쓰다쓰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입술이 쓰다쓰다. 그렇다면 이 똑같이 어린이가 어린이일 때 이게 그 같은 문제가 뭐죠? 유사한 의미를 가진 식구라고 했을 때 이 유사성을 이 구조적으로도 유사를 하게 하면 어린이였었고 어떤 행위를 했었다.
라는 거를 유사성으로 본 거고, 이 구조도 유사하고 행위도 유사한데 이때 함부로 썼다고 평가하는 것은 어른이 돼서 평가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처럼 이 소리가 입술이 쓰다 라고 평가한 것도 어른이 돼서 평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조, 그러니까 어릴 적에 했다, 어떤 걸 한 건데 그 평가가 어른이 돼서의 평가가 있다. 이런 구조의 유사성까지 다 보고서 답으로 정한 것 같다. 됐나요?
네.
자, 그러니까 이제 쉽지는 않았는데 문제는 요 구름만으로 하면 굉장히 간단하게 낸 거죠. 이거는 이제 자기 자신인데, 예. 향수, 고향은 고향 자체가 이제 느낌이 다 없어졌다는 거가 되고, 이 향수는 그 고향으로 꼭 가고 싶은 그 고향의 냄새, 그때 설령 이 고향 때, 이때가 못 살았어도 못 살았거든요. 못 살고 힘들고 이삭을 주는 건 되게 못 사는 거예요. 굉장히 고단하고 힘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운 시절에 고향이나마 이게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럼 설명이 됐나요? 1번? 네. 2번 질문하세요.
이거 10번에 현실에 대한 주인공의 강한 비판의식을 드러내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맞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아, 구보씨의 일일.
네.
네. 이거는 이제 구보씨의 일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배경으로 항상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일제시대예요. 이게 일제 치하인데 이 구보씨는 똑똑해요. 똑똑한데 이 구보씨가 뭔가 직업을 갖고 좋은 일을 할수록 얘는 배신자예요, 민족에. 네, 그렇기 때문에 똑똑하고 일제 치하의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일상에 뭐 일제가 시키면 하기도 하고 뭐 팔아먹기도 하고 뭐도 하고 그냥 그 누가 뭐라고 하는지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데, 이 사람은 일상에 있는 사람을 관찰하더라도 여기 끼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구보가 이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비판적으로 뭔가 이렇게 딱 보기에도 본인이 지금 너무 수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무기력한 거예요, 무기력. 무기력한데 똑똑하기 때문에, 지식인이기 때문에 속으로는 생각을 해요. 이 생각 저 생각들을.
이게 이 자기 속에 있는 생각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일상에 자극이 오면 이거 터지고, 이 자극이 오면 이거 터지고, 이거 자극이 오면 이거 터지는 것처럼 생각들이 쭈루룩 떠올라요. 근데 이게 뒤죽박죽이 논리적으로 뭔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한 바퀴를 삥 돌면서 이 생각 저 생각하고 잡념들처럼 막 솟아나고 없어지고 솟아나고 없어지는 상황. 그러니까 이 지식인의 무기력함과 혼란함, 혼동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할 일 없는 백수가 돌아다니면서 쭉 답답하니까 산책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 돌아오는 걸 왜 돌아오게 만들려면 쳇바퀴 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뭐라고 하셨죠? 비판의식. 그러니까 강한 비판이죠. 비판 자체가 비교 판단으로 보면 이것저것 비교하고 보고 그럴 수 있는데, 이게 비교 판단이란 판단력 자체가 잘 메커니즘이 잘 돌아가지가 않아요. 첫 번째로 이런 상황이면. 두 번째로 여기다가 강한이 결부가 되면, 강한 비판의식이 되면 시대적 소명이나 시대적 의식 이런 걸 느껴야 마땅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도 많지 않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행복하려고 해요. 그런데 행복하고 싶지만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행복하려면 현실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뭔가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루트가 차단된 상황을 이야기해 주는 거거든요. 상징적으로. 때문에 강한 비판의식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답변이 됐나요? 전체 주제를 중심으로 봤을 때, 예, 흐름과 관련돼서 봤을 때 강한 비판이라는 말은 할 수 없어요. 됐나요?
네, 그리고 이거 디귿의 시간과 공간의 이동에 따라서 소설이 진행되고 있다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고 그 안에서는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진행되고 있는 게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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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끊어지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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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지나가는 넘어가는 그러니까 한계는 있지만, 그러니까 이 한 바퀴 회전하는 게 일상의, 그러니까 하루의 흐름도 돼요. 하루의 흐름도 되는데 요 하나의 흐름을 봤을 때 요거랑 여기 무의식으로 생각하는 이 의식의 흐름 요거랑 필연적인 인과관계가 있냐? 없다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볼펜을 봤다가 갑자기 저 볼펜으로 그 뭔가 뭐 조약을 맺는 회사 생각을 갑자기 했다가, 그 연상의 매개체는 되는데 이것과 이것이 필연적인 인과관계를 놓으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무기력하고 행복하고. 근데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그게 떠오르고, 근데 이것들이 다 연결되면 이 심층의식을 다 해버리면 어떻게 보면 이걸 바라보면서 느끼는 이 무기력한 지식인들이 이 시대에 뭘 바라보고 뭘 생각하고 어떻게 인간적인 고민을 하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 그럼 됐나요?
네.
네. 또 문제 더 뽑아줘요? 구보씨 선생님?
네?
필요하면 더 뽑아주냐고.
어, 저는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에?
그래주시면 감사하죠.
아니, 그 얘기만 하면 작품 몇만 떨어지면 다 뽑아주는데. 자, 또 질문은 뭡니까?
여기에 등장인물의 위선적인 행동에는 독자에게 교훈을 주려는 작가의 의도가 담겨있다고.
아니, 잠깐만요. 제목은 알려주셔야 되는데.
호질이요, 호질.
아, 호질에서 위산적인, 예. 호랑이가 질책을 하죠. 질타를 하면서 이 인간, 위선적으로 무슨 선생 하지만 이게 다 뒷구멍에서 호박씨 깐다고, 위선적이라고, 선을 위장했다고, 이렇게. 근데요.
네.
네.
아, 여기서 저 처음에 틀렸었는데, 그 등장인물들을 일부러 그렇게 설정을 함으로써 독자한테 거리감, 이렇게 그걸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요 사람이 이렇게 그냥 북곽 선생하면서 선생이라는 게 뭐냐면 배경지식으로 소인배, 범인, 대인, 군자, 그 다음에 선생, 그 다음에 성인입니다. 수준 알겠죠? 유교에서. 그러니까 선생이라고 할 사람은 이황 선생, 이 선생 이 정도가 선생이래요. 이제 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 군자보다 더 높아요, 선생이. 그러니까 북곽 선생이라는 것은 이름이 어마어마한 성인 바로 아래 끝발인데 그 선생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걸 통해서 이 북곽 선생이라는 사람을 뒀는데 이게 이 사람이 이제 이 위선자라고 하면 이 위선의 행위에 대해서 감시의 시선이나 날카로움을 가지고 보기 시작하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떤 거를 위장해서 위선을 하는지를 차갑게 보게 되니까 이게 그러잖아요. 위선자는 거리감을 두고 사는 걸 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얘기를 했어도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A라는 사람을 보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태평천하든 뭐든 어떤 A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게 어떤 지향하는 어떤 그 A라는 사람이 지향하는 보여주는 게 그러니까 겉과 속이 표리가 다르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라고 쳤을 때는 사람들이 긴장을 하거든요. 긴장을 하려면 떨어져서 봐야 되거든요. 그런 의미면 거리감이 맞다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거리감이란 단어를 그 독자와 이렇게 시점으로 봤을 때는 좀 복잡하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그냥 편안하게 거리감으로 쓴 것 같은데요. 됐나요?
네.
또 질문.
문제는 요청만 하면 무조건 주는데 무한대로.
이 문제를 모르겠어요.
어떤 거요?
이거 미스터 방인데.
네. 미스터 방에서 어떤 문제요?
서술성의 특징.
아, 미스터 방의 서술상의 특징?
네.
그럼 여기 단어를 뭘 몰라요, 일단은? 역순행 구성은 시간이 이렇게 반듯하게 가면 순행. 근데 거꾸로 과거로 가면 역행. 역행에서 다시 이렇게 전래대로 흐르면 이게 역순행이라고 그래요. 한꺼번에 다 있는. 단어는 됐죠?
네.
자, 독백 어조의 인물 내면을 표출했다. 그러면 독백은 혼자 말하는 상황이 있어야 돼요. 근데 독백의 어조라고 하면 독백하면서 자기 속마음을 얘기를 했느냐. 그럼 속마음 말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러니까 독백 어조가 있냐고 보니까 혼자 속으로만 생각 안 한 게 아니라 말을 해야 돼. 말. 말 자체를 해야 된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외양 묘사라는 것은, 묘사는 얼굴이나 이런 거, 광경, 그림 그리듯이 되는 것이어야 되고, 요것들로 희화하면 웃기게, 이렇게 웃기게 해야 되는데, 미스터 방 하면 웃기게 해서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희화하면. 그 다음에 미스터 방 자체가 속으로 꼬렁꼬렁꼬렁 하면서 하면 분명히 가능성도 있죠. 자, 인물 간의 대결의식. 자, 요거는 뭐냐면 완전히 A와 B가 대결하면서 갈등 구조가 딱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장르의 빈번한 전환. 이거는 이제 스피드하게 어떤 사건을 빠르게 전개시킬 때 장면, 장면, 장면이 완전히 시공간이 달라져서 이렇게 계속 변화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미스터 방이라는 이 글의 특징에 여러 가지가 써 있는데, 그러면 미스터 방의 주제나 이 줄거리 특징 할 때 암기에 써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다 읽고 찾기는 쉽지 않고. 근데 이 글 전체, 이 글의 서술상 특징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얘기하네요.
네.
그러면 여기에 쭈루룩 있는 것 중에 답이 하나겠네요.
네.
뭐 있어요?
전 3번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3번이면 요 묘사와 희화화.
네.
이게 웃기게 그려야 돼. 못생긴 걸로.
네.
어디에요? 근거는?
근데 그거를 제가 배울 때, 그,
네. 희화 부분을 배웠다고. 이게 가능은 한데 여기 보면 앞부분 줄거리가 다 나오잖아요.
네.
이걸 다 포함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막 상세하게 외양을 뭐 묘사한 게 없어가지고.
적절한 거 찾는 거잖아요.
네.
근데 묘사한 게 없어서 3번으로 찍었다고? 묘사라고?
아니, 배울 땐 코삐뚤이 삼복이라는 부분이 외양을 이렇게 희화화 시킨 거라고 배웠거든요.
그게 여기에 나와요?
여기 나와요.
꽃빛들이 삼복이가 분명하다. 아, 외양을 상세하게 묘사해 인물을 희화하고 있다. 상세하게.
근데
희화는 맞는데 상세하게가 틀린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도 약간 너무 약간 외모에 대한 묘사가 부족하지 않나 싶어서.
이거 답은 뭐래요? 여기 써있는 건 없어요. 광복, 신기장수, 호가호위, 백주사의 행적, 친일파, 홍산뿌리.
1번이요.
역술행 구성이면 시간이 이게 과거 회상하는 게 있어야 되네. 현재에서 과거로 가는 게. 집신장수 방상보를 얘기하고 어느 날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그러던 중 거리에서 미근들이 통하는 방상보 모습 하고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과거로 가는 게 이건 그냥 하나죠. 이렇게 만원어치. 이거는 그냥 하나죠. 한 가지 이야기. 그죠? 이게 백수사는 마침내 진작부터 벼르던 이야기 하면서 옛날 거 아니에요 이거?
음,
백주사는 마침내 진작부터 벼르던 이야기를 끝났다 하면서 시작하여 요렇게.
음,
그래서 하고 도망해 왔다. 그러면서 옛날 이야기 해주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그렇다면 요 부분, 나 부분을 보고 낸 거네. 이 위기 부분을 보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독백어조는 혼자서 얘기해야 되는데 옛날 이야기를 꺼내서 이 상대방이 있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아니고 외양을 상세하게 묘사한 건 아니었고, 그러니까 꽃빛들이 삼복이라는 것은 별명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외양 묘사는 맞다는 거죠. 근데 상세하게 묘사가 아니고 둘의 대결이 있을 법한 장면이 아니고, 그죠? 여기에는 줄거리만 얘기했으니까 여기만 봤을 때는 빈번한 장면은 아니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빈번한 장면을 하더라도 그게 특히 이게 요약이 돼서 빈번하는 장면은 얘기를 했지만 긴박한 분위기를 조성할 수는 없었죠. 그러니까 이게 푸실 때 이렇게 두면 이게 끊어갖고 앞에 부분하고 뒷부분하고 이 두 개의 관계가 이렇게 세 개로 봐야 되는데, 그랬을 때 저러거는 이 서술상 특징하면 전체 특징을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 수업 들은 거 그거하고 연계돼가지고 잠깐 오해를 한 거라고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됐나요?
네.
자, 5번.
이거 하다가 모르는 단어 때문에 골개미가 뭐예요?
네. 자, 골개미는 뼈골자에다가 근데 그러면 그 풍자를 하는 거거든. 뼈 있는 언중유골이라고 들어봤어요? 말 속에 뼈가 있다.
네.
아, 그게 골개미인데, 그러니까 불개미하고 풍자도 또 비슷해요. 풍자는 비꼬는 거죠. 근데 골개미는 말장난처럼 웃기는 거고요. 말장난처럼 웃기는 거라고. 근데 또 pun이라는 게 있어요. Pun, P-U-N인데 이게 말장난 언어 유희를 또 pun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해학이라는 것은 순박하게 웃기는 거예요. 범범처럼. 종류별로 다른 거 비슷한 거.
네.
잠깐만요. 자, 골개미, 풍자, pun. Pun은 언어 유희고 언어 유희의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 언어 유희, 말장난이고 해학도 웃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해학은 순박하게 웃기고 풍자는 비꼬면서 웃기고 골개미는 뼈 있는 웃음, 말에서 뼈 있는 교훈이 있는 웃음, 뭐 이런 정도가 되는데 이건 전통의 미학으로 했을 때 시조나 전통적인 그 정서에서 많이 나와요. 여기다가 냉소는 싸늘하게 웃는 거고 조소는 이 조롱하는 거거든요. 골개도 되고 풍자도 돼요. 조소는 조롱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조소는. 그럼 조소는 비웃는 웃음이고 냉소는 냉정하게, 그러니까 냉정하게 비판하면서 나랑 관계가 없어, 아니면 지가 뭐 제가 원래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거. 냉정한 평가가 있는 웃음이에요. 그러면 조소는 조롱하면서 웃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유머는 그냥 웃는 거예요. 재밌어서 유머 1번지처럼. 그 다음에 위트는 재치가 있는 웃음이어야 돼요. 재치가 있고. 그러니까 유머, 조소, 냉소, 골개미, 풍자, 펀, 해학 뭐 이 정도 관련된 거. 또 있는데 갑자기 생각은 안 나고 생각나는 건 요겁니다. 또 됐죠?
네.
또요. 다 됐나요?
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더 질문하시면.
됐어요? 그러면 몇 문제씩 주면 되나요?
뭐요?
지금 찍은 거 추가로 100문제 정도씩?
100문제요? 저거 다 못 풀 것 같아요.
그럼 30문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작품마다 30문제씩?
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